이번엔 누구의 뷰티 치트키를 한번 알아볼까요?
오늘의 주제가 여름 뷰티 치트키잖아요.
네.
여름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뭐죠?
다이어트.
네, 다이어트죠.
아,
네, 맞아요.
맨날 죽을 때까지.
내 뱃살.
아, 진짜 제가 예전에 타로를 보러 갔는데 저보고 365일 다이어트를
힘들어.
여자는 정말
하루에?
네, 그 고민거리 타로에 나오는 거야.
하루에?
이야,
그래서 와, 그러니까 이게 정말로 여자들은 365일 다이어트잖아요. 그중에서도 여름철에는 필수.
음, 맞아요.
그렇죠.
필수, 필수.
또 바닷가도 가야 되고 하니까.
네. 그쵸.
다이어트라는 게 참 생각만큼 쉬운 게 아니거든요.
음.
살을 빼자 마음을 먹어도 주변이 나를 유혹하는 음식들. 진짜 주변에 사탄들이 엄청 많아요, 저도 진짜.
맞아.
사탄.
사탄.
오늘은 괜찮아. 내일부터 빼면 돼. 요거는 안 쪄. 맨날 이런 분들 너무 많아가지고.
내일부터 해.
예.
다이어트를 하려면 음식 섭취량은 줄이고 운동을 해야 된다는 거 누구나 알고 있죠. 그럼 살은 빠지겠죠. 근데 노화가 같이 찾아옵니다.
아, 맞아. 다이어트 잘못하면.
그래가지고 체지방이랑 칼로리는 줄이면서 딱 컷하면서 몸이 살이 잘 빠지는 몸매로 변할 수 있는 뷰티 치트키를 오늘 공개하겠습니다.
아, 대박이다.
네, 사실 이게 체지방을 녹이고 몸에 무거워진 뱃살 고민은 쑥 빠지게 하는 일명 환상의 짝꿍 다이어트. 네, 할 수 있는 건데요.
오.
다이어트는 사실 체지방 관리랑 식단 관리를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네네.
그렇죠.
근데 원하는 목표치까지 몸무게가 변했다고 해도 이렇게 체지방을 관리한 게 아니라면 다시 요요가 올 수밖에 없습니다.
맞아요.
네, 매일매일 식습관을 바꾸고 체지방 관리를 이제 꾸준히 해야만 다이어트에 성공할 수가 있는데 요즘 핫한, 그럼 다이어트계의 핫한 그런 아이템이 뭔지 아세요?
네.
뭔데요? 요즘에?
요즘 핫한 게 또 뭡니까?
요즘 핫한 게 또 따로 있죠.
어떤 거죠? 뭐지?
바로 보이차 추출물입니다.
아, 보이차.
아, 보이차도 유명하죠.
보이차 유명하죠.
예.
보이차 소년들이 먹는 거죠?
Oh my God. 그런 걸 칠 줄이야. 슬리피 실망이야.
한번 쳐봤어요.
요건 좀,
<laughs> 어우, 슬리피
누구라도 쳐야 되는 거 아닙니까?
놀랍지 않았어.
실망이야.
알아서 자르겠죠.
진짜.
그동안 뭐 히비스커스가 많이 나왔죠.
네.
맞아요.
그리고 녹차 추출물 이런 말도 많이 나왔는데 보이차는 좀 생소한데 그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겁니까?
네, 저희가 또 뷰티앤뷰티, 또 핫한 이런 것만 취급하는 프로그램 아니겠습니까?
아, 네.
그래서 뭐 히비스커스 이거 옛날 얘기고요. 요즘에 이제 핫한 게 보이차 추출물인데 왜 그러냐면 이 보이차 추출물 안에 갈산이라는 뷰티의 핵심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아,
갈산.
갈산이요?
갈산 여기죠.
이것 <laughs> 진짜 많이 들었는데 갈산은 정말 너무 처음 들었거든요.
오.
예.
보이차에 들어있는 갈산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 그 몸속에서 체지방을 합성하는 게 리파아제거든요. 그 리파아제를 활성하는 걸 막아서 체지방을 감소시키고 혈중 콜레스테롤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는 성분입니다.
음.
야.
거의
아니, 그러니까 보이차 보이차 하는데 그 보이차 여름에 항상 열풍이잖아요. 그런 이유가 있었네요. 좀 먹어봐야겠다.
네네네.
근데 여기 보니까 비타민도 들어있어요.
오.
그러네.
다이어트 할 때 사실 중요한 게 영양소 관리잖아요.
네.
그게 놓치기 쉬운 것들이 있는데 지구력 증진이나 에너지 대사에 필요한 옥타코사놀
음.
오.
이 함유가 돼 있고요. 그 외에도 비타민 B1도 함유가 돼 있고 또 체내 에너지 생성, 이게 다이어트를 하면 에너지가 없어지잖아요.
맞아요.
맞아.
그게 되게 좀 관건이, 그걸 잡아줘야 되는데 그래서 에너지 생성에 필요한 비타민 B2도 들어있고요. 그 외에 몸에 힘을 주는 영양소들이 가득 들어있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이제 좀 몸에 지쳐서 실패를 하게 되는데 다이어트를 성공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빨리 우리가 관리를 해봅시다.
네,
네네네.
네.
한번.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일단은 끼니 때마다 챙길 필요 없이 영양제 먹듯이 두 알만 챙겨 먹으면 되니까 다른 거에 비해서 조금 간편한 것 같아요. 일단 편리해야 저희가 자주 먹을 수 있거든요.
이걸 먹으면 이렇게 내 몸속에 있는 그 체지방이 다 이렇게 막 사라진다는 얘기인 거잖아요.
그쵸, 그쵸.
체면을 걸면서 먹어야 되겠어요. 이렇게. 사라진다. <laughs> 사라진다, 사라진다.
또 지방은 사라지면서 또 에너지는 얻으니까 그래서 다이어트에 이제 실패를 하지 않고 성공을 할 수가 있는데 한국인들은 보통 식습관이 밥심이라 그러잖아요.
이렇게. 예. 네.
그래서 다 탄수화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저희 좀 식습관 자체가.
예.
맞습니다. 밥심, 밥심.
맞아.
네.
왠지 이제 쌀을 먹어야, 이제 탄수화물 먹어야 이제 힘이 날 것 같고 그런 게 있죠.
근데 이 바로 또 탄수화물이 바로 또 지방 또 다이어트에 굉장히 방해가 많이 되잖아요.
그쵸.
지방으로 가는 그 지름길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탄수화물만 억제해도 살이 굉장히 많이 빠지거든요.
그래서 요걸로 같이 관리를 해주면 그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가는 거를 억제해주고 또 거기에다 다이어트의 적인 그 변비가 있잖아요.
예. 아, 변비.
네, 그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해줘서 환상의 짝꿍 다이어트인 거죠.
맞아요.
아, 그러네.
오.
근데 여기 안에 차전자피 식이섬유가 들어있어요.
차전자피가 뭐죠?
네.
차전자피?
네, 차전자피 식이섬유가 이제 배변 활동을 도와주는 건데 그게 뭐냐면, 네, 그게 어떤 식이섬유냐면 질경이 씨앗.
아, 식이섬유구나.
질경이요.
네, 질경이 씨앗을 차전자피라고 불리거든요.
엄청
근데 그 차전자피 식이섬유는 물 분자 만나면은 점도가 높은 젤 상태가 돼서 그 자기 부피의 40배까지 부풀어 오르는 거예요.
오.
네, 네.
불어오는구나. 한번 물에 넣어서 한번 시험을 한번 보여볼까요?
아, 진짜 신기하네요.
부풀어
네, 네.
그 젤리 형태처럼 되나 보다.
오르는 걸? 여기 밑에 있잖아.
네네.
그럼 저희가 이걸 먹었을 때 몸속에서 일어나는 현상이라는 거잖아요.
그쵸, 이걸 보면은 되는 거예요. 이걸 보면은 되게 신기하실 텐데, 네네.
젤리처럼 변하는 건가?
야, 40배까지 팽창한다.
그러면 저희가 지금 이걸 먹었다 하면 지금 물속에, 몸속에
이게 늘어나는 거 아니야?
이게 몸속에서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는 거를 눈으로 보시면 됩니다.
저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젤라틴처럼 되는 건가 보다.
우와, 우와, 진짜, 와, 되게 신기하다.
이게 지금 보세요.
야,
와.
이게 지금 요 가루가 물을 다 머금어서 팽창이 돼서 이게 지금 아예 이렇게 이걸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약간
고체도 아니고
잼 같아, 잼.
젤라틴처럼
액체도 아니고
젤리 같은 느낌.
잼.
젤리처럼 이렇게 팽창이 된 거죠.
아니, 진짜 그럼 이렇게
도토리 묵 된 것 같아요.
도토리묵.
네.
되면은 이거 자체가 몸속에서 이런 변화가 있으면은 저희가 이게 먹었던 그 체지방을 이게 또 밀어내준다는 거
네.
그쵸. 이게 이제 여기 안으로 들어가잖아요.
아니에요?
그럼 장 속에 이게 안에 있는 게 팽창이 되면서 장 속에서 이게 팽창해서 배변 활동을 같이 도와주는
들어가서.
그리고 또 포만감도 있을 것 같아요.
거죠. 네.
다른
장이군요.
맞아요, 맞아요.
거에 비해서 포만감이 있어서.
장 안에서 이게 팽창이 되면서 싹 끌어가지고 이제 배변 활동을 도와주는 거죠.
오, 진짜 좋네요.
네네.
나도 그럼 지금 빨리 해야겠다. 먹고 흔들어 되네요. <laughs>
신기하네요, 진짜.
신기하네. 한번 먹어봐야겠다.
네, 이것으로 체지방을 감소시키고 몸속으로 오는 지방을 컷하면서 에너지도 활성화를 되고요. 또 이걸로 배변 활동을 잘 하게 하면서 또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억제되는 것도 막아주고
네네.
맞아요.
정말 이 환상의 짝꿍이면은 다이어트는 성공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완전 완전 시너지 효과가 최고죠.
네, 이 환상의 짝꿍 다이어터로 올 여름에 꼭 환상적인 비키니 라인 만들어서 자신감 있게 뽐내보세요.
Down tonight.